만드실 때 왜 우리를 만드셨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교제하려고 그렇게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제일 본분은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거예요. 그의 명령들을 지키는 것이다. 그렇게 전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제1본분이 그렇다면은 진짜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 43장 21절에 내 백성은 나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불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 가장 오는 게요, 이 기쁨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진짜 정상적으로 예배 승리했잖아요. 기쁨과 행복과 감사가 찾아온다니까요. 왜냐, 우리 하나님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본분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배할 때 최고의 행복한 사람으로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나 장소 옮길 때마다 예배를 드리시면 됩니다. 아브라함이 가는 곳곳마다 단을 쌓았다. 아브라함의 승리의 비결이 뭐냐? 가는 곳곳마다 단을 쌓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시면서 중심을 다해서 예배 드리시면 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는 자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그래서 예배할 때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요. 옛날에 성경에 보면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번 성경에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지라. 성령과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 가지고 예배드리시면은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뭐가 예배 성공이냐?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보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예배를 성공할 건가? 근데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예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리다가 형제와 다툰 일이 있거든 먼저 화목하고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라. 예배 성공은요, 내가 싸운 거 있거나 하나 되지 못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먼저 화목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사람에게 다툰 일도요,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다 화목하고 가시는 게 그게 예배 성공입니다. 그리고요, 히브리서 11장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11장 6절에 하나님께 나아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하나님께 예배하러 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 살아계신 것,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요 믿고 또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라. 우리가 하나님이 진짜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가라는 거예요. 그게 예배 성공입니다. 또 예배 성공이 뭡니까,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 말씀을 붙잡는 게 최고의 예배 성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에서 말씀 놓치면 다 끝난 겁니다. 하나님은 왜 말씀을 주십니까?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말씀 주시는 겁니다. 말씀 놓쳤다? 모든 축복을 다 놓친 겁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비추사 네게 은혜 베풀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복을 받기를 바라는데 말씀 붙잡는 거는 별로 관심이 없는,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장에 역사 일어나고 현장에 하나님 복이 임하고 그 역사 이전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내 속에 말씀의 빛이 비춰주는 거예요. 그게 말씀 캠프입니다. 말씀 캠프. 그래서 여러분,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찬양이죠. 찬양이라는 요소가 있잖아요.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 앞에서 받는 게 그게 뭐냐? 그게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받고 나면 감사하잖아요. 또 그래서 또 헌금을 드리잖아요. 하나님 은혜에 감사해서. 예배 가운데요, 다 드리는데 딱 하나만 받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게 말씀입니다. 말씀, 여러분.
그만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예배. 하나님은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 응답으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굳게 붙잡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이 말씀을 놓쳤다니까요, 여러분. 이 말씀을 주셨는데. 그래야 조카 롯을 데리고 다니고 방황하죠, 도망다니죠, 애굽 내려가가지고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했는데 마누라 팔아먹고 하다가 위기 때 하나님 이제 꿈에다가 애굽 왕의 꿈의 역사 나타나가지고 네가 아브라함 건드리면은 내가 가만두지 않을 거다. 그래가지고 나옵니다. 계속 방황하다가요, 진짜 믿음을 딱 회복하고 나니까 롯이 떠난 이후에 하나님이 그때부터 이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의지할 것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이 진짜 믿어지고 붙잡아지니까요. 말씀 캠프가 속에 일어나다 보니까 그때부터 그 인생이 이제 새롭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성공이 뭡니까? 내 속에 말씀 캠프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다른 거 붙잡지 마시고 말씀 붙잡으시면 됩니다. 대부분 내 생각의 틀에 갇혀 있습니다. 대부분 감정과 상처에 갇혀 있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 단 줄 알고 그것을 넘어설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씀만 붙잡으시면은 여러분 나를 초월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을 최고로 회복하게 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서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 끝냈다. 그리고 그 끝난 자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 임하고 사람 살리는 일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이고 성령 충만받고 증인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불신자와 다르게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 말씀대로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네 죄든지 죄를 그대로 두면은 그 죄가 그대로 있겠다. 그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너희가 제사장 나라고 너희가 제사장이다. 너희가 현장을 놓고 재앙이 임하지 않고 불신자를 살릴 수 있도록 너희가 기도하지 않으면 누가 살리겠냐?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나만 예배 축복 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이 예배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대표적인 제사장으로 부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속에 말씀 캠프가 일어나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 복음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신다면은 최고의 예배 성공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또 형제와 다툰 게 있으면은 빨리 화목하십시오. 예배 절대 승리가 안 됩니다. 저도 인간관계 딱 틀어지면요, 밤에 잠이 안 오는 거 있죠. 그게 사단의 역사구나. 그래서 여러분, 관계 속에 사단이 역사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관계를 끊어버리잖아요. 이간자, 그게 마귀라는 뜻의 이름의 뜻입니다. 그래서 형제와 다투거든 화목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고 말씀을 받고 말씀 붙잡는 그런 예배가 되면요, 최고의 승리된 예배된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본분인 예배 속에 우리 인생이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면 되겠고요. 정말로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의 나라 임하며 모든 현장에 성령 충만받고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최고로 넘치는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의 복이 임하게 하시고 그